안녕하세요. 키즈크래프트 코너의 케이스입니다. 오늘은 영유아 자녀에게 영어 교육을 직접 시작해 보시고 싶은 부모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제 프로그램은 한 달에 한 가지 주제를 정하고 영어 동화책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주제에 맞는 만들기, 게임, 놀이 활동을 추천해 드릴 예정이에요. 제가 소개해 드릴 방법으로 영어 교육을 시작해 보시고 싶은 분들은 다음 유의사항을 잘 따르셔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우리 아이들과의 좋은 관계를 형성하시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아요. 엄마 아빠랑 놀기 좀 무서워하는 친구들한테 영어 교육을 시작하는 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아이들의 마음을 잘 보살펴주고 아이들한테 먼저 다가가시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아요. 둘째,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우리 아이들에게 영어를 많이 듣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예요. 저희가 한국말을 배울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 아기 때 태어나서 가나다라를 쓰고 한국말을 시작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부모님이 하는 얘기를 듣고 듣고 또 들어서 옹알이를 하고 말을 하고 읽고 쓰기를 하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많이 듣고 귀를 띄워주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영어 동요의 경우에 리듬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듣고 말로 나오는 순환 속도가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동요도 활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전에 우리 아이들한테 영어 동요책 3개 내진 4개 읽어주기. 부모님이 직접 읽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부모님들 중에 자기 자신이 발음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나의 발음을 우리 자녀분들이 따라할까봐 걱정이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영유아기 때 영어 발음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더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과 같이 영어를 하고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 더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영어를 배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영어가 많이 어려우신 부모님들은요, 영어 동화책에 나오는 CD를 틀어주고, CD나 오디오를 틀어주고, 그 CD에 나온 오디오에 맞게 책을 부모님이 이렇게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내용은 나중에 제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네 번째, 우리 아이들에게 절대 강요하지 않기. 성향에 따라서 앉아서 이야기를 듣고 CD를 듣는 걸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가만히 앉아서 영어를 들으렴 하기보다는 CD나 오디오를 틀어주고 아이들과 몸으로 같이 할 수 있는 놀이를 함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아이들과 활동을 하면서 최대한 영어를 풀 문장으로 말하려고 노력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건 apple, 저건 watermelon 이라고 얘기하시기보다는 This is an apple, that is a watermelon. This is an apple, that is a watermelon. 이렇게 영어를 풀 문장으로 얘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부모님들이 영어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음 만들 영상에서 우리 아이들과 같이 하는 활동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영어를 즐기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Stress free! 엄마표 영어 주제 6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색깔, 숫자, 날씨 계절, 동물, 운송기관, 알파벳 이렇게 6가지 영상을 만들 예정이에요. 엄마표 영어 저 좋은 의견이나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